환자분이 눈 밑 지방 재배치할 때 골막이랑 인대를 고정하는 거냐고 물어보셨어요. 근데 사실은 골막하고 인대를 고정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리고 또 그 골막을 고정할 때 유착이 생겨서 어떤 문제가 일어나는지 이런 부분을 질문해 주셨어요. 상당히 의학적인 내용이고 수술을 하는 의사들의 입장에서 알아야 할 내용들입니다. 그런데 환자분이 이런 수술적인 내용을 너무 깊게 이해하려고 하시는 거에 대해서 저는 좀 우려해요. 그러니까 환자분들은 의학적인 간단하고 명료한 설명으로 이해하시는 것이 좋지, 감기약을 드시는데 그 감기약의 성분을, 분자 구조를 이해하시고 그 성분이 우리 몸에 작용하는 어떤 약리학적인 그런 걸 다 이해하시고 그렇게 해서 감기약을 드시는 분들은 거의 없잖아요. 예를 들어서 제가 차가 고장이 나서 차를 수리할 때, 그러면 차 수리하는 자동차의 기계공학적인 원리를 제가 다 이해하고 살아야 하나요? 그것이 바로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전문가가 필요한 이유입니다. 제가 컴퓨터가 고장나면 컴퓨터가 고장나는 원리를, 컴퓨터의 모든 내용을 제가 다 알아야 컴퓨터를 사용할 수 있을까요? 아니지 않습니까? 컴퓨터가 고장난 것을 수리해주는 그런 전문가가 필요할 뿐입니다. 저한테는. 환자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의학적인 내용을 너무 깊게 들어가시려고 하면 본인이 소모적인 그런 과정을 겪게 되신다는 거죠. 환자한테 별로 도움이 되지 않는. 그래서 전문가인 성형외과 전문의 선생님들을 믿고 본인이 궁금한 증상과 해결 방법, 그리고 그 증상을 해결하게 되는 원리, 그렇게 간단 명료하게 이해하시고 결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